어, 오늘은 상호가 좀 특이해요. 조개까는 삼겹살. 저 뭔 집인가 하고 제가 이렇게 유심히 다니다 보고 그랬는데 손님이 많아. 와, 이거 엄청 많네. 이거 낙지도 이렇게 들어있고, 낙지도 들어있고, 난 엄청 가성비가 좋구만. 이거 뭐 이제 네다섯 명이서 소주 먹을 수 있겠네. 한번 먹-, 먹어볼게요. 가리비, 가리비 버치 한번 먹어봐. 어휴, 살도 막 이렇게 가리비가 살이 엄청 많네. 이건 술안주지, 이거는 뭐. 근데 사장님 혼자 하시나 봐. 음, 맛있어. 이거는 홍가리비. 음, 국물도 시원하고 맛있네요. 음. 겨울에는 이렇게 국물이 있어야 돼요. 음. 그때 이제 새우 보니까 우리 이제 고현 씨하고 그 몰래카메라 찍었던 게 생각이 나네. 지금도 우리 그거 보면서 고 사장이랑 보면서 웃어요. 음. 근데 고 사장이 몰랐대. 몰라가지고. <laughs> 응? 몰랐다 그러더라고.
얼마나 답답하면 올라왔겠습니까?
조까 <laughs> 삼합 스페셜도 있고, 말이 좀 이상하네요. 조까 삼합 스페셜. 여기가 이제 찜이 전문이에요. 보니까 또 칼국수 자시는 분들도 많고. 이거 처음에 왜 소자가 사만 구천 원이라 그래가지고 좀 비싼가 아닌가 그랬더니 이게 나온 거 보니까 이거 뭐 세네 명, 네 명이서 자셔도 될 것 같아. 엄청 가성비가 좋네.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이거 최고네. 박감자도 이거 한번 먹어봐요. 요즘에 이거 조개도 비싼데. 그러니까 그 조개 칼국수, 또 칼국수가 일 인분에 또 만 원이네. 근데 가성비가 좋네. 아이고, 쏙 빠지네. 이거 참소라도 이거 맛있는 건데.
아니 그거를 쓸 수 있냐고
음.
나는 그런 게 잘못됐다는 거야.
음. 단체 예약하실 때는 또 여기 별관이 또 있어요. 있더라고, 저쪽에. 거의 뭐 한 이십 명 분도 좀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미리 이제 전화하시면 이제 다 예약도 되고 그러니까. 우리 여기 사장님이 수단이 좋아. 좋으신 분이야. 여기 백합도 이렇게 있고. 아, 조개찜을 먹으니까 옛날에 그 남당에 가서 그 저 새조개 먹으면서 그 먹었던 생각도 나고 그러네. 국물도 진하고, 아유, 마-, 맛있네. 가성비도 좋고. 근데 저, 저, 어쩐지 손님이 많다 그랬어. 나 지나다니다 보니까. 막 연말에는 막 바글바글 하더라고, 손님들이. 근데 장사 잘 되는 이유가 있는 거야, 다. 나는 이거 먹고 이제 그 소짜랑 먹고 이제 내가 다 먹고 또 칼국수 또 먹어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엄청 많아, 양이. 야, 보통 많은 게 아니야. 네. 아이고, 큰일 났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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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부으면 되는 거야? 아이고, 칼국수도 야, 이거 큰일 났네. 이거 혼자 다 먹을래.
맛있게 드세요.
음.
그 계속
또 이렇게 또 다 먹었는데 또 이렇게 또 많아졌네. 이거, 아이고, 이거 뭐
영향을 왜 그러냐 이렇게
칼국수를 먹어보자. 아이고, 칼국수도 맛있고, 볶음 김치, 김치가 살짝 볶으셨네.
그러면은 그냥 알아서 김부장 다 못한 거 다 먹이고 하고 내가 뭐 말고 다 나눠
아, 내가 면을 좋아하는데
이런 때
칼국수는 맛있고, 아이고
그래갖고 지금
엄청 먹었어. 어우. 아, 국물도 진하고. 뭐 조개 효능도 적혀 있네. 뭐 간 기능 개선, 필수 아미노산, 어? 성장 발육에 도움이 되고 고혈압에도 좋고 뭐 저, 저기 효능이 좋다고 적혀 있네. 내가 진짜 지금까지 영상 찍으면서 남긴 적이 없었는데, 저는 원래 또 음식 남기는 걸 싫어해요. 옛날 사람, 옛날 저기라서 그런지 모르지만 제가 무조건 한 그릇이면 한 그릇 다 먹고 나오거든. 응? 옛날에 뭐 부모님들이 그랬잖아요. 밥 남기지 말라고. 그래서 저는 어딘지 하여간 다 먹고 나와. 근데 이게 오늘은 안 들어가네. 야, 양이 많아가지고 엄청 많아. 보통 많은 게 아니야. 마지막으로 이제 이거, 이것도, 아, 저가 요거 딱 한, 한 점만 먹고 이제 못 먹어요.
들깨 같은 거.
제가 좀 감기 기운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뜨뜻한 국물 먹으니까 좋고, 오늘 사장님에서 또 이거 맛있게 먹고 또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뵐게요.